잠깐만, 똥 수면참 나쁘지 않은데? 잔다! 수면참으로 가자. 그래. 제발 너에게 닿기를! 안녕하세요, 게임하는 건뮤주입니다. 오늘 해볼 몬헌 실험실은 바로 아잉 똥으로 꼬리 자르기. 몬스터의 꼬리를 자르려면 타격 무기가 아니라 참격 무기로 해야 하는데요. 그래서 참격 판정이 있는 거름탄으로 몬스터의 꼬리를 한번 잘라볼 겁니다. 그럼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몬스터의 꼬리를 거름탄으로 막타를 쳐가지고 잘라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 거예요. 어차피 막타만 치면 되기 때문에 그냥 제가 평소에 쓰는 태도 세팅을 들고 갈 거예요. 제일 중요한 거, 오늘의 주인공 거름탄 10개 무조건 챙겨주고요. 몬스터의 대변도 10개를 챙겨가지고 조합을 오지게 해가지고 또 쏴줄 겁니다. 첫 번째로는 홍바제를 가볼 거예요. 자, let's go! 한번 가보자. 굉장히 정성을 들여서 이렇게 깎아야 됩니다. 아니면은 밀라태도로 좀 때리다가 좀 too much 할 것 같을 때 약간 약한 무기로 들고 가서 좀 깎으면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 들거든요. 똥공예. <laughs> 똥공예. <laughs> 이로는 완벽해. 우리 진호가 아종짱이랑 같이 있는 것 같은데, 아이고 진호가 아종짱 가요. 빠져있어 너는. 너 누워있어. 아이 딱 좋아. 꼬리를 내어줄 준비가 되어 있는 친구예요. 제 목표는 꼬리기 때문에 최대한 꼬리 위주로 때려.
사쿠라네?
이거 오히려 일단 개나 있어요. 어차피 벽공 여기다 또 하면 돼. 분노를 한 번에 안 해 어차피. 나이스. 그 다음에 꼬리를 정성스럽게 깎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싸이 세이 바로 간파. 지렸다 지렸다. 홍바젤이 제가 알기로는 꼬리가 부파치가 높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잘리지 않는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좀 더 때려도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이거 바로다. 엔돌 와칸다 오코에야. 그렇지. 잠깐만. 아, 좀 진짜, 일단 좋긴 한데 조금 세게 맞은 것 같거든요. 조금 더 때려야 되겠지? 왜냐면 아, 네!
잡았죠?
알겠다. 아, 이제 알았어. 감을 잡았어 이제. 아, 요 정도야? 아, 이제 쉽지 이러면. <laughs> 아, 생각보다 너무 빨리 잘리는데? 하나 세이 싸이하고 코팅 바로 채워주고요. 그 다음에 싸이 세이까지. 좋았어 좋았어. 널 싸이 나 와칸다 오코에야.
죽었어!
안돼! <laughs> 왜 이렇게 잘 잘려? 아니 투구깨기 아까 한 번 버텼잖아. 아니 너무 꼬리 열심히 때렸어 이번에. 아, 오히려 잠깐만, 오히려 노란 코팅 때 투구 깨버리기? 요거 나쁘지 않다. 지금은 무작정 이렇게 세게 한다고 해서 될 게 아니야. 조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 오케이 가보자. 어디 갔어요? 똥냄새 맡고 튀었어? 이사를 했다고? <laughs> 아이고 그래요. 가면 또 어딜 가겠어 우리 홍바젤장이. 노란 코팅까지만 쌓아볼게요. 이번에는 엔돌 세이 싸이. 자, 여기까지 해준 다음에 머리 박치기 한 다음에 바로 벽궁, 바로 벽궁. 그렇지 그렇지. 자, 내려가요. 세이 싸이 엔돌 싸이 세이 코팅. 오케이 됐어 됐어. 지금이다. 나 와칸다 오코에야. 됐어. 잠깐만 됐어. 그 다음에 바로 거름탄 장착 가자. 세이 싸이 싸이 세이. 제발 너에게 닿기를. 어떡하지? 한 대 더 치면 부서질 것 같은데? 무기를 좀 약한 걸로 들고 가야겠다. 요 정도? 요 정도로 가져가서 꼬리 깎는 노인처럼 할게요. <laughs> 낙석 이런 거는 다 괜찮거든요 써도. 그렇지. 자, 거름탄 끼고 엔돌. 아, 좀 더 때려야 될 것 같아. 싸이! 여기까지. 그만 그만 이제 그만. 엔돌 세이 싸이.
아니야? 좀 더 때려도 되는 건가? 잠깐만, 잠깐만. 침착해. 이거 잘 생각해야 돼. 아, 얘 이제 도망갈 거 아니야. 근데 얘 거름탄 때문에. 아, 잠깐만, 가지마. 네, 미안해. 아, 거름탄 때문에 자꾸 도망가. 제발! 될 것 같아, 이제. 될 것 같아. 한 대만 더 칠까? 찌르기, 찌르기. 잘리는 줄 알았어. 잘리는 줄 알았어. 정성스럽게 한 땀 한 땀 이렇게 꼬리를 잘 깎아야 돼요. 어릴 때 이빨 흔들릴 때 이빨 뽑는 것처럼 순식간에 빼줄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구둥복장 입어준 다음에, 빨리! 싸이! 한 대만 더 때릴게요. 한 대만. 아! 나와, 나와. 싸이! 세이! 싸이! 아직이야? 아, 좀 더 때릴까? 일단은 지금 한 대만 더 쳐볼게요. 한 대 더 친다! 싸이! 이제 되지 않을까? 싸이?
좆까.
아, 아닌가? 세이 싸이? 아, 이게 안 잘리는데? 얘 왜 이렇게 꼬리가 단단해졌지? 그게 효과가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타격 무기로 계속 치다가 막타만 하는 거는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럼 한 대만 더 쳐보자. 이렇게 조금씩 한 대씩만 조금 추가를 해볼게요. 간다! 아!
잡아.
잠깐만. 생각보다 꼬리가 많이 남았나 본데? 아, 이러다 잘릴 것 같은데 안 잘릴 것 같으면서도. 아! 잠깐만, 좀 많이 때렸는데? 두 대나 때렸어. 이제 이거 돼야 돼. 꼬리!
좆까.
아, 어디가? 이 몬스터를 다룰 줄 알아야 진정한 몬스터 마스터가 되는 겁니다. 오케이?
좆까.
나는 아니에요, 물론. 그게 저라고는 안 했습니다. 조금 반항 심하네, 많이. 오, 필살기다. 오, 눈요기 타임. 지금이야! Explosion. 어? 이거 궁극기 아니었나? 야, 여기 뚫고 올라가서 <laughs> 위에다 쓴 것 같은데? <laughs> 자, 꼬리 한 대만 더 친다, 진짜. 제발! 잠깐만. 찌르기 한 대만. 어? 아니, 꼬리가 오지게 안 잘리는데? 아, 제발 잘려줘. 아니야? 뭐야? <laughs>
아니, 이거 어떤 새끼 똥이야.
자, 일단 거름탄이 다 떨어졌거든요?
잡아.
오케이, 일단 여기까지. 진짜 마지막 한 대! 이거 진짜 마지막 한 대! 됐어. 이제 때리면 안 될 것 같아. 내가 진짜 많이 때렸거든요? 계속 한 대 한 대 거리면서 꼬리를 많이 깎았어요. 왜냐면 더 치면 얘가 죽어버릴지도 몰라.
아니, 뮤진이 꿀팁 하나 드리면 세력 다툼에서 꼬리가 안 잘리니까 홀리 쥐.
아, 세력 다툼 때는 꼬리가 안 잘려요? 오, good idea. 일단 good idea. 자, 일단 거름탄. 그다음 살짝 빠져준 다음에 제발! 아, 다 갈려 있는 거 다 갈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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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려줘! 아니야?
좆까.
와, 이걸로는 안 돼. 내 정성을 봐서라도 잘려야 되는 거 아니냐, 이 정도면? 아! 나 너한테 맞더라도 상관없어. 네 꼬리를 가질 수 있으면 난 너의 폭탄에 맞아도 상관없어. 난 안 아파. 꼬리 지금 달랑거리는 거 다 보여 지금. 꼬리 헐거워서 지금 달랑달랑 붙어있는 거 다 보여 지금. 아, 좀 더 해볼까? 마지막 한 대. 자, 마지막 한 대! 아! 안 잘렸어. 일단 안 잘렸어. 꼬리를 과감하게 조금만 더 때리자. 지금부터 딱 3대 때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내가 봤을 때 꼬리가 아직 멀쩡해 이 친구. 앤돌 세이 싸이. 자, 한 대 더. 세이 싸이. 자, 3대. 와, 좀 3대까지도 버티는데? 살짝 빼주고. 오!
세력 다툼에서 꼬리가 안 잘리니까.
지금 꼬리 때려야 돼. 빨리! 세이! 싸이! 좋았어. 지금 막 때려. 얘 다리 전다고? 잠깐만, 똥 수면참 나쁘지 않은데? 잔다. 수면참으로 가자. 그래. 제발 너에게 닿기를!
뭐였지?
나이스! <laughs> 와, 지렸다. 홍바젤 고생했어. 홍바젤 고마워.
아, 진짜 꼴받는 날이네 크크.
보답으로 살려줄게. <laughs> 그 다음 몬스터는 미친이블조 꼬리를 똥탄으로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가 보기보다 꼬리가 잘 잘려. 더 신중하게 깎아줄 필요가 있습니다. 이 친구 꼬리는 꼬리 상처 내준 다음에 작업 들어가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일단 한 다음에 벽궁을 한번 더 하자. 너에게 닿기를!
좋겠어.
오케이, 오히려 괜찮아. 도전자 발동 일단 나이스. 근데 이 친구가 지금 상태처럼 이렇게 난리칠 때는 꼬리 때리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특수대경직 패턴을 기다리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세이사이 사이세이. 오케이, 특수대경직 어디가 근데 아니 어디가. 오케이 오케이. 잡아. 아, 괜찮아. 소울테이커 나이스. 다시 한번 잡아. 두 번은 좀 선 넘었는데. 세이사이. 한 번 더 해도 될 것 같아. 노란색 코팅인 상태에서 한 번 더 해도 괜찮아.
사쿠라네?
완돌 사이세이.
죽었어!
안돼! 이 정도는 안돼? 아, 이제 알았어. 오케이. 오히려 개nice야. 꼬리에다 먼저 상처 내주고요. 빨간 코팅 채웠으니까 일단 영혼 먼저 봉인해주고. 어, 뭐야? 사이세이! 오! 꼬리 일단 들어갔어. 자, 특수대경직까지 일단 보고, 자, 빨고 들어갔으니까 이제 투 깨기 말고 긴 베기로 좀 때려줄게요. 한 세 대만. 한 대, 두 대.
뭐였지?
아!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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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제 진짜 알았어. 점점 범위가 좁아지는 게 느껴지죠? 데미지가 너무 많이 누적되고 있어 지금 생각보다. 아, 내 이럴 줄 알았어. 낀 꼬리, 낀 꼬리, 니 꼬리 유리야. 오케이? 꼬리가 생각보다 너무 약하네. 나 와칸다오코예야. 아, 뭐야, 왜 잘려? 아, 왜 잘려? 꼬리에다가 두 깨기 날릴게요. 이건 안 잘릴 거야. 잘릴 수가 없어 이거. 잡아. 오케이. 자, 그 다음에 긴 베기 찌르기.
사쿠라네?
아! 자자자, 이제 진짜 범위 이제 진짜 개쌉 세이쌉 개좁아졌어. 자, 지금 이제 꼬리 갈 거예요. 엔덜 세이사이. 긴 베기 한 번만. 됐어. 네, 이제 이런 완벽해. 이제 진짜 다 왔어. 이걸로 한 대까지는 지금 괜찮지 않을까라는 그런 행복회로를 돌리고 있어요. 으아!
좋다.
잠깐만, 아니, 잠깐만, 이거 진짜 신의 계신가? 하지 말라는 걸 수도 있잖아. 갓뮤즈야, 때리지 마렴. 으아, 하지만!
하지 말라니까!
아, 진짜 한 대를 못 참았어. 아, 왜 그랬지? 오코에야! 오케이. 때리기! 야, 이거 진짜 됐다. 이거 솔직히 됐다. 철도를 가지고 와서 한 두세 대 더 깎아보자. 이걸로 한 두 대는 더 깎아도 되겠지? 한 대. 아! <laughs> 싸이! 아! 아! 꽃잘은 뭐라 그랬어? 꽃잘은 개선하는 것이 아니라 극복하는 거야. 한 대, 두 대! 이거 다 때려도 안 잘려. 난 믿어.
좋겠어.
사쿠라네?
오히려 나이스야. <laughs> 제발! 잡았죠? <laughs> 웃자! 다 같이 웃자!
더 나빠질 일도 없지 않냐?
으아!
그래 그래, 이제 빅데이터 완성됐어. 나 와칸다오코예스!
새끼 뭐야?
아유, 여기서 아! 큐 미친이블조, 너 미친놈이야. 너 미친 새끼야. 오케이? Fuck you 먹어. 네 꼬리 관심 하나도 없어. 네 꼬리 자르고 싶지도 않아. 더러워. 왜냐? 똥으로 범벅됐으니까. 내가 똥을 500개 뿌렸으니까.
일단은 오늘 너무 재밌었고
그럼 저는 다음에 더 개쌉 씹싹 꿀잼 컨텐츠로 지금까지 게임하는 갓뮤즈였습니다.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그럼 진짜 안녕인 거야.